지난 이야기. 개경이 마음에 들지 않은 태조는 신하들에게 천도를 제안합니다. 새 도읍을 선정한 결과 한양이 조선의 새 수도로 결정돼 조선은 한양으로 천도를 하게 되죠. 한편 고려 말 정몽주를 죽이며 조선 건국의 방아쇠를 당긴 이방원. 그러나 이후 이방원은 이런 우발적인 행동 때문에 태조의 눈밖에 나서 중앙정계에서 밀려나고 마는데요. 거기다 태조가 막내인 이방석을 세자로 삼자 이방원은 화가 날 대로 납니다. 한편 고려 시절부터 순탄치 않은 관직 생활을 하던 하륜은 중앙정계 진출을 위해 태조의 눈에 들었으나 새 도읍을 선정하는 과정에서 정도전과 대치하게 되는데요. 신은 술수하는 자들의 말 따위는 믿을 수 없사옵니다. 그렇게 정도전과 대치하기로 결정한 하륜은 정도전 반대 세력의 핵심 인물인 이방원을 찾아가는데, 한편 비슷한 시기에 건국된 명나라에서도 조선과 유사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명나라를 건국한 황제 홍무제에게는 스물여섯 명의 황자가 있었는데 그들 중 다섯 명이 정실부인 마황후의 아들로 황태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 다섯 명 중 가장 능력이 뛰어나고 명나라를 개국하는 데 공이 큰 사람은 넷째 주체였는데요. 장남이 아니지만 공이 큰 아들이라 마치 조선의 이방원을 보는 것 같죠. 그러나 홍무제는 주체가 아니라 장자인 주표를 황태자로 삼습니다. 이후 홍무제는 강력한 황권 강화를 꿈꾸며 이에 방해되는 세력들을 모두 제거해 갔는데요. 그런데 이때 드러난 홍무제의 어마무시한 잔혹성. 홍무제는 신하들이 도저히 반란을 꿈꾸지 못하게 하기 위해 잔악무도한 고대의 형벌을 사용합니다. 허리를 자르고 사지를 찢고 사람의 살로 포를 뜨고 가죽을 벗기고 끓는 물을 뿌리고 내장을 빼내고 고문하고 죽이는 방법만 해도 수십 가지에 하나같이 상상도 하기 싫을 정도로 잔혹한 형벌. 거기서 끝이 아니라 홍무제는 형벌을 가할 때 최대한의 고통을 주기 위해 중간중간 쉬어가면서 매우 천천히 고통스럽게 죽도록 했는데요. 중간에 죄인이 죽게 되면 형을 집행하던 망나니도 사형을 당했다고 하니 얼마나 끔찍했을지 상상이 가시나요? 그런데 이렇게 죽어간 사람이 한두 명도 아니고 최소 이만 명, 최대 십만 명이나 됩니다. 홍무제는 개국공신도 싹 다 죽이고 황태자의 외척이나 능력 있는 신하나 그의 가족, 친구, 사돈의 팔촌까지 황권에 조금이라도 위협이 될 것 같으면 전부 죽여버렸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계획과 달리 황태자 주표가 일찍 죽어버리고 말자 홍무제는 주표의 아들 주윤문을 황태손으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의 대숙청을 보다 못한 주윤문은 어느 날 홍무제를 찾아가 말하는데요. 폐하, 온 궁궐이 매일 슬픔과 고통에 울부짖고 있사옵니다. 이제 이 명나라의 백성이라면 모두가 폐하를 두려워하니 그만 살상을 멈춰 주시옵소서. 그러자 주윤문에게 가시 몽둥이를 하나 던져주는 홍무제. 그 몽둥이를 한번 잡아보아라. 아야! 몽둥이가 가시로 가득해 잡을 수 없사옵니다. 황위는 가시나무 몽둥이 같은 것이니 가시가 있으면 손을 찌르기 마련이다. 내 너를 위해 그 가시를 모두 없애주려는 것이니 그리 알고 더 이상 이런 부탁은 하지 말거라. 이런 홍무제의 황권 강화 정책은 명나라 안에서뿐만 아니라 밖에서도 이어집니다. 저번 챕터에서 홍무제가 고려의 강경책으로 나오면서 철령위 지역을 내놓아라고 소리쳤던 거 기억하시나요? 당시엔 고려가 반항하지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세게 나왔는데 막상 고려가 멸망하고 조선이 건국되고 나니 홍무제는 그 뒤로 철령위를 내놓으라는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아마 그냥 고려를 겁주려고 했던 말인 것 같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혹시라도 조선이 명을 치면 어쩌지? 라는 홍무제의 걱정은 멈추질 않습니다. 왜냐면 당시 명나라는 아직 신생국가라 곳곳에서 반란이 일어나고 있었고 북원도 멸망했다고는 하나 아직 몽골군 잔여 세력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조선이 이들과 힘을 합치거나 아니면 여진족과 힘을 합쳐 요동을 정벌한다면 생각보다 문제가 커질 수도 있었거든요. 실제로 명실록에는 이런 기록도 나옵니다. 조선의 이십만 강군이 요동을 치면 맞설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홍무제는 조선을 칠 생각도 없으면서 자꾸 조선에 시비를 걸어서 겁을 주려고 하죠. 내가 보기에 이성계 니놈은 왕이 될 자격이 없다. 내가 대군을 끌고 나서면 조선을 무너뜨리는 건 순식간이니 알아서 잘 처신하도록. 또한 태조가 왕위에 앉은 뒤 사신이 이를 명나라에 보고하러 갔을 때 홍무제는 태조의 왕위는 인정해주지만 고명과 금인은 주지 않았는데요. 고명은 명나라에서 주변 나라의 왕을 인정해주는 문서이고 금인은 황제가 사용하는 도장이니 이 둘을 주지 않았다는 건 계속해서 조선이 명나라의 눈치를 보게 만들려는 의도였겠죠. 또한 홍무제의 조선 길들이기는 이 뒤에도 계속 이어집니다. 어느 날 명나라에 도착한 조선 사신. 이놈 봐라. 감히 황제 앞에서 앉은 폼이 그따위야. 여봐라. 저놈을 매우 패서 다시는 저딴 식으로 앉지 못하게 하거라. 그 정도면 됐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괘씸해서 안 되겠어. 저놈을 당장 돌려보내고 가는 길에 말도 주지 말거라. 걸어서 돌아가라 그래. 얼마 후. 아니, 조선에서 온 사신은 왜 다 이 모양 이 꼴인 거야? 앞으로 조선 사신은 명나라의 입국 금지다.
얼마 후 이성계 네 이놈! 조선인 천여 명이 왜구로 변장해서는 명나라 섬에서 해적질을 해갔다더구나. 내 이들을 잡아 신문하니 이성계 네 놈이 시킨 일이라고 다 자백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으니 첫째 왕자나 둘째 왕자를 보내 직접 해명하도록. 그러자 태조는 고민에 빠집니다. 방우는 이미 죽었고 방관은 무인 출신이라 홍무제 앞에서 제대로 변론이나 할 수 있을지 모르겠구나. 아무래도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녀석은 한 놈밖에 없는 것 같은데. 여봐라, 방원이를 불러오거라. 부르셨습니까, 전하? 사정이 이렇게 됐으니 네가 형들 대신 명나라에 좀 다녀오거라. 아무리 생각해도 너 말고는 이 일을 맡길 만한 자가 없구나. 염려 마시옵소서, 전하. 나라의 중대사인데 신이 어찌 마다하겠나이까. 몸 조심하거라. 혹시라도 황제에게 거슬려서는 안 될 것이야. 예, 전하. 걱정 마시옵소서. 그렇게 무거운 짐을 지고 명나라로 간 이방원. 아니, 근데 이게 웬일? 우려와 달리 이방원은 명나라에서 극진한 대접을 받고 돌아오는데요. 자네가 이방원인가? 예, 폐하. 앞선 일들은 오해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아, 그건 걱정 말고. 여봐라, 이 이방원이를 극진히 대접하도록 하라. 예, 전하. 홍무제는 이방원을 국빈으로 대접하며 최고의 대우를 해주는데요. 게다가 이방원을 만난 명나라 관료들은 세자께서 친히 오시니 황제 폐하의 노여움이 누그러지셨나 봅니다. 저는 세자가 아닙니다. 그런 말씀 마시옵소서. 아, 그렇습니까? 이상하군요. 이렇게 능력도 출중하신 분이 세자가 아니라니요. 뭐 아무렴 어떻습니까? 곧 세자가 되시겠지요. 이렇게 이방원을 세자라고 칭하며 극진한 대접을 해주는 명나라 관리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